안녕하세요. 무지개다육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요즘 날씨가 너무나도 화사하고 화창해서 저도 농장에 있고 싶지 않고 밖으로 나가고 싶고 그렇습니다. 또 우리 다육맘들은 이제 분갈이 하고 싶고 마음이 많이 분주하시죠. 오늘 여기 보면 제가 화분을 많이 차려놨는데요. 이거 몽땅 다 예운분입니다. 오늘 다 새로 들어온 거고요. 저희 집에는 화분을 제가 저번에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재고는 없고요. 이건 다 오늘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에요. 근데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다 올려놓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영상 찍을 만큼만 올려놨습니다. 여기 1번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이 아이는 농사각분이에요. 이 아이가 그냥 우리 눈에 많이 익은 아이죠. 그리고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요. 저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인데 이 아이가 8cm입니다. 넓이는 8cm 보세요. 그 다음에 높이가 10cm, 높이는 10cm. 이 아이가 굉장히 쓰임새가 좋은 아이고 이렇게 장소가 넓지 않은 곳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정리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죠. 적당히 크기도 있고 깊이도 있고 요런 아이 목대고 군생이고 다 심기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. 색상은 보세요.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. 빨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파랑도 있고 색상은 꼭 집어서 요걸로 주세요. 그러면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지만 되도록이면 랜덤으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색상은 1번 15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2번은 똑같은 디자인인데 요게 조금 작은 아이, 이렇게 키가 작고 조금 품이 작겠죠. 요 아이 한번 사이즈 볼까요? 빨간색 볼게요. 7cm예요. 7cm고 높이도 7cm입니다. 똑같이 높이나 넓이나 똑같이 7cm인 요 아이는 9,000원이에요. 보세요. 이렇게 녹색, 요 아이도 색상은 이렇게 흰색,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, 분홍색, 이렇게 연두색 이렇게 있습니다. 2번 요 아이는 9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3번 요 아이는 <laughs> 보세요. 이렇게 강주리처럼 동글스름하게 생긴 요 아이예요. 요 아이는 정말 가장 많이 쓰임새가 좋은 아이죠. 요 아이는 웬만한 군생 다 심을 수 있고요. 조금 작은 창들 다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죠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 보니까 10cm예요. 10cm고 높이가 8cm. 요 아이는 깊이감도 좋고 품도 좋고 그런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색감을 보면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요.
분홍 빨강색이죠, 요거. 그 다음에 연두색, 그 다음에 요렇게 진청색, 그 다음에 요런 파랑색, 그 다음에 요게 흰색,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죠, 연두색. 요거는 녹색, 요렇게 있습니다. 요 3번 10,000원이고요. 보면 3번은 디자인이 이렇게 배가 나온, 강주리처럼 배가 나온 디자인이고요. 7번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7번이 가격이 같아요. 근데 요 아이는 사이즈도 비슷해요. 사이즈도 비슷한데 요 아이는 디자인이 허리가 잘록 조금 들어갔어요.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그런 형입니다. 7번 똑같이 가격은 똑같습니다. 10,000원. 그 다음에 4번. 4번은 도앤도분, 요분은 뭐 옛날부터 계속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죠. 도앤도분은 깊이감도 그렇고 얘가 정말 휘뚜루마뚜루 쓰기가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. 4번 도앤도분 18,000원이고요. 가격은 넓이 한번 보겠습니다. 넓이가 11cm, 그렇죠? 그 다음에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. 높이 17cm, 17, 17. 그렇습니다. 도앤도분 4번 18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5번. 5번은 이 아이가 사각이에요. 사각. 사각분인데 꽤 넓어요. 웬만한 창 다 심을 수 있어요. 13cm예요. 정사각입니다. 정사각. 13cm 보세요. 13cm죠. 그 다음에 이쪽에도 13cm. 정사각. 그 다음에 높이는 10이에요. 높이는 10. 아, 요거는 뭐 웬만한 중품의 창도 다 심을 수 있습니다. 그런 사이즈예요, 요 아이가. 그래서 5번 가격은 18,000원이고요. 5번 가격은 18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6번. 6번을 봐주세요. 참 귀엽고 예뻐요. 동글동글 보세요. 요런 색감, 요런 색감. 색감 정말 예쁘죠. 색감 보세요. 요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있는데 요 아이 제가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. 8cm예요. 8cm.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. 이건 10cm였구나. 8cm고요. 보세요. 높이가 7cm예요. 높이가 7cm. 보세요. 9까지 해서 7cm인데 요 아이가 가격이 7,000원이에요. 가격 착하죠. 굉장히 예쁜데, 그쵸? 요 아이 보세요. 작은 창, 작은, 크지 않은 다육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게 쓸모가 좋겠어요. 요 아이 색상 보세요. 요렇게 이렇습니다. 6번 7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7번 아까 제가 앞에서 소개해 드렸죠. 요 아이도 아까 저기 3번하고 사이즈가 같이 10cm고요.
그 다음에 높이가 9cm 요런 아이 7번 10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8번. 8번은 먼저 작년에 팔던 아이인데요. 보세요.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. 이렇게 좋은데 이 아이는 이상하게 그때 작년부터도 가격은 저렴하더라고요. 11cm예요. 폭이 넓이가 11cm고 키가 11cm예요. 키도 11cm인데 요 아이 꽤 커요. 이렇게 꽤 큰데 요 아이 10,000원밖에 안 해요. 가격이. 이 아이는 안 올랐어요. 작년 가격 그대로입니다. 10,000원. 그 다음에 9번. 9번은 아까 5번하고 똑같은 그런 디자인인데 키가 커요. 키가 더 큽니다. 이렇게 5번 보세요. 그래서 깊이감 있게 심어줄 아이들 5번. 굉장히 이쁘죠. 색감 노란색. 그 다음에 이렇게 흰색이라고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빨강색. 이것도 녹색. 뭐 색감은 거의 다 뭐 여기 예운분 색감들 다들 아시니까 요 아이는 주황색입니다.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보세요. 분홍색 이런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 넓이가 12, 넓이가 12. 그 다음에 높이가 13, 높이가 13입니다. 요 아이 가격은 22,000원이에요. 22,000원입니다. 9번 22,000원이고요. 9번 22,000원. 10번 한번 10번도 한번 보겠습니다. 10번 10cm 보세요. 10번 넓이가 10cm. 그 다음에 높이가 10cm. 10cm, 10cm예요. 10 곱하기 10인데 요 아이가 가격이 15,000원이에요. 15,000원. 9번의 작은 아이예요. 9번의 작은 아이. 9번보다 5번이 작고요. 5번보다 10번이 작습니다. 요 아이는 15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11번. 11번 봐주세요. 11번 아주 오늘 처음 나온 신상이라고 합니다. 보세요. 굉장히 예뻐요. 이 아이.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. 이 아이가. 얘는 낙분인데요. 낙분이 예운분보다 약간 가격이 조금 덜하지요. 요 낙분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? 11번. 11번입니다. 11번, 11번, 어우, 12cm예요. 12cm에 키가 10. 이 아이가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. 가격이 12,000원 밖에 안 해요. 보세요. 이 아이 색감입니다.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. 색상이 이렇게 이 아이는 돌아 앉았네요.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있고요. 무늬는 거의 비슷합니다. 이렇게 이 아이 11번 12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12번. 12번은 이제 11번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네. 이 아이는 중품 창까지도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. 13cm 보세요. 폭이 13, 14 그래요. 폭이 13, 14, 요건 14네요. 요런 아이인데 높이는 10. 보세요. 높이는 10. 요 아이는 18,000원입니다. 18,000원이고요. 12번 18,000원입니다. 12번 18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13번. 13번은 또 요거보다 12번보다 또 한 사이즈 큰 아이죠. 요 아이는 보세요. 사이즈가 16. 웬만한 대품창 심을 수 있죠. 16, 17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높이 12. 높이가 10입니다. 요 아이들 가격은 24,000원입니다. 24,000원. 그러니까 11번이 12,000원, 12번이 18,000원, 13번이 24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또 14번은 아주 이제 여기 14번부터는 아주 큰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. 한번 볼까요? 20cm예요. 넓이가 20cm고 높이가 이 아이는 또 다리가 길어요. 높이가 18cm. 전형적인 낙분 보세요. 이렇게 빨간색, 그 다음에 흰색, 그 다음에 보라색. 이렇게 색감은 다른 색에 있는 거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초록색 이렇게 14번은 5만원입니다. 14번 보세요. 14번 5만원. 사이즈 아까 재드렸죠? 20cm, 그 다음에 18cm, 그 다음에 15번. 15번이에요. 15번. 15번은 14번보다 더 큽니다. 근데 키는 같아요. 24cm예요. 24cm면 대품창 심을 수 있죠. 그쵸? 24cm입니다. 그 다음에 키는 아까 거하고 똑같아요. 18cm. 키는 18cm, 넓이는 24cm. 이 아이는 6만원이에요. 만원 차이입니다. 6만원. 그 다음에 16번. 16번은 보세요. 16번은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유광이에요. 아주 근데 지금 밤이라서 색감이 훨씬 더 안 예쁘게 나오는데 보세요. 색감이 참 예쁩니다. 근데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고급진데 밤에 영상을 찍으니까 색감이 예쁘질 않게 나오네요. 그 다음에 노란색.
근데 이거는 조금 뭐가 있냐면 조금 무거워요. 그러니까 너무 무거운 화분 싫으신 분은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조금 무거워요. 근데 또 큰 대품들을 심으면 무게감이 있는 화분이 좋기는 합니다. 힘이 들어도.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이렇게 귀티기에 이렇게 모서리를 잡아놔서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지고 예쁩니다. 이 화분은 옛날부터 나오던 거라 보시던 분은 보셨을 거예요. 보세요. 얼마나 큰가? 26cm입니다. 이거는 아주 특대품 심을 수 있어요. 26cm. 보세요. 26cm, 27cm 그래요. 이 아이는 12만 원이에요. 16번 12만 원입니다. 16번 12만 원이에요. 보세요. 16번 12만 원. 그 다음에 17번. 17번은 아주 농분이에요. 농분. 아주 굉장히 농분입니다. 저희 집에는 이 농분이 굉장히 잘 팔려요. 그래서 제가 농분을 선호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가 40cm 자예요. 근데 40cm가 훌쩍 넘어서 보세요. 한 50cm, 높이가 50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늘어지는 아이 심기에 아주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서 가격표가 딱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입구가 넓이가 17cm예요. 넓이가 17cm. 잘 안 보여. 높아서 찍기가 어렵네요. 요런 아이인데 요 아이는 10만 원입니다. 17번. 17번 보세요. 무늬를 선택을 하시려면 보세요. 17번 무늬가 요런 아이가 있고요. 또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. 요런 벌집 무늬가 있고 또 요렇게 요 뭐 도앤도분 전형적인 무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8번 보세요. 농분이에요. 이렇게 주둥이가 이렇게 쪽 빠진 아이가 있고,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는 게 저는 이게 나팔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나팔 마냥 붙어 있는 아이가 있고 이렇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세 가지가 조금씩 다 달라요. 그래서 이 아이 보면 넓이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 13cm고요. 넓이는 다 똑같습니다. 13cm. 그 다음에 키가 20, 30, 키 보세요. 34, 35 그래요. 그리고 요 아이는 30, 요 노란색은 36, 그 다음에 빨간색도 36. 그러니까 여기 초록색하고 파랑색은 초록색하고 파랑색이 조금 더 작아요. 요 아이는, 두 아이는 34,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37 그렇습니다. 노랑, 빨강, 하양은 37cm예요. 이 아이들은 75,000원입니다. 18번 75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19번 이제 마지막이에요. 집에 가야 돼서 굉장히 마음이 급합니다. 여기 아이 보면 넓이가 보세요. 12. 그 다음에 높이가 20이에요. 높이가 19도 있고 20도 있고 그렇습니다. 1cm 차이는 나네요. 1cm 차이는 나는데 이 아이들 19번 36,000원입니다. 요런 아이들 정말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참 예쁘죠? 보세요. 21cm, 21cm 키가 보세요. 20cm짜리가 있고 21cm짜리가 있고 1cm 정도는 차이가 나네요. 그러니까 19번 36,000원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 무지개 다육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주문은 전화번호 넣어드릴 테니까 그 전화번호로 문자로, 그리고 뭐 문자 어려우신 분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